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삭과 함께하는 큐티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리고 또 주님 안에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기를 소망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가난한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만져주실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아멘.
큰 목소리로 찬양할까요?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아멘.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네, 아멘. 자, 오늘은 좀 사실 야곱과 그 요한, 야고보와 요한을 보면서 약간 좀, 네, 아, 참 얄밉다 라는 좀 생각이 듣긴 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신앙 안에서 좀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또 싶어요. 그러니까 아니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신앙 안에서 정말 예수님께 칭찬받고 예수님께 인정받고 하는 그건 누구나 다 잊고자 하지 않을까요? 물론 이제 대놓고 뭐 나는 꼭 그 자리에 앉아야 돼. 나는 꼭 그 정도까지는 과하지만, 근데 정말 예수님께 칭찬받고 싶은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런 열정과 그런 갈망이 있는 것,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에서도 좀 필요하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어쨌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될 부분은 사실 오늘 그 뒷부분이에요. 이 야고보와 요한을 통해서 사실 한 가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중요한 임무, 자세, 태도? 그것을 좀 얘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또 많은 이제 성경학자들도 오늘 이 말씀 속에 45절, 그러니까 마가복음 10장 45절을 마가가 생각하기에 예수님의 본질이 뭘까를 이제 얘기한 말씀이라고도 사람들이 좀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키 말씀이라고, 예, 요절이라고 하죠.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좀, 네, 뭐 꼭 그건 아니어도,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연 우리는 어떤 마인드 세팅을 갖고 지금 살아가야 될까? 사실 그걸 좀 명확하게 얘기는 하고 있어요.
일단은 살아가면서 누구나 다 능력 있고 영향력 있고 돈 많고 다 누구나 다 그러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런데 이걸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내가 로또 당첨돼서 막 수십억, 수백억의 로또를 당첨돼가지고 그럼 어떨까? 나는 그런 상상 해보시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어때요? 저는 상상해봤어요. 저는 상상하고 만약에 그렇게 당첨된다. 그러면은 나는 당연히 먼저 십일조를 깨고 그리고 성경금을 할 거다. 그냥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또 누구 선교사님을 위해서 정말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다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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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나를 위해서도 그냥 해야지. 그래서 욕심은 갖지 않아요. 집 한 채 정도? 네, 그럼 그래도 살만한 집 한 채는 당연히 장만하고 차도 지금도 당장 차 필요하니까 차도 장만하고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할까? 나머지는 그냥 은행에 두고 그냥 최소 이자만 받아가면서 나는 그래도 열심히 내 삶을 살고 그래야지. 이런 상상은 해봤어요. 계획까지도 해보고. 근데 현실에는 과연 우리가 로또 당첨이 될 수 있을까? 예, 모르죠. 근데 제 생각에는 어려울 거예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 그런 돈을 다룰 만한 능력이 있냐 없냐예요. 정말 그런 돈을 다룰 만한 능력이 있을까? 제 생각에는 그럴 만한 돈을 다룰 능력이 있다면 하나님이 주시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안 주실 이유가 없잖아요. 그 능력이 된다면은 하나님 반드시 주셔요. 왜냐? 능력이 되잖아요. 그 돈을 정말 하나님 안에서 그 돈을 잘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하나님은 왜 안 주실까요? 당연히 주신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제 자신을 보고 제가 스스로 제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만약에 그 돈을 당첨되고 얻게 되잖아요. 눈 돌아갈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그럴 만한 그런 어마어마한 돈을 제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정말 지혜롭게 또 정말 하나님 마음을 갖고 그걸 잘 다룰 수 있을 거다? 네, 모르겠어요. <laughs> 그 정도 자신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하겠죠. 근데 분명히 저도 그 액수의 그 많은 돈에 저도 눈이 돌아갈 수 있다. 라는 좀 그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약간 좀 그런 제가 예를 든 것과 약간 비슷한 내용이 있어요. 그런 상황. 예수님이 지금 이 42절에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은 너희가 알거니와. 이게 무슨 말이냐? 이방인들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이방인들은 그건 세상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왕을, 그러니까 자기를 관리하는 관리자를 한 명 세운다. 그리고 자기를 관리한다. 그리고 그 관리자 주변에, 그러니까 왕 주변에는 또 같이 이제 그런 같이 계획하고 같이 뭐 관리를 돕는 그런 사람들도 다 있다. 그러나 43절에 너희 중에는 이렇지 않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렇지 않다. 여기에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 권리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어떠냐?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누가 높은 자, 그러니까 누가 크고자 하면은 그는 결국 섬기는 자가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덧붙여서 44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자, 여기는 지금 권면이 아니에요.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여기가 예수님이 하는 얘기는 권하노니가 아니에요. 여기에서 예수님이 말하는 거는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돼야 된다. 라는 말이에요. 세상에서는 왕이 있고 권력, 권세가 있고 그 사람들은 또 그런 사람들도 세우고, 그치요? 능력 있는 사람들 세우고 그 능력 있는 사람은 세움을 받아서 왕이 되든지 뭐 관리자가 되든지 그리고 관리를 해요. 관리를 하고 자기는 또 그것을 그 권력을 누리고 그 권력을 행사하고 이제 그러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잘하면은 그 관리자가 잘하면은 사람들은 더 좋아하고 옹호하고 그래 좋은 관리자다라고 해서 존중하고 그리고 존경하고 심지어 섬기기도 하고 그 사람들 말에 이제 섬기기도 하고 약간 그렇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느님의 자녀는 그게 아니에요. 이게 안타까운 현실은 많은 교회들은 좀 세상적인 관리를 도입하고 하면서 세상적인 이런 권리, 권력 이것도 똑같이 교회에서 행사하고 있어요. 목회자가 어떻게 보면은 관리자가 되고 신도들은, 교회 회중들은 관리자를 되게 모시고 섬기고 그래요. 존중하고, 존중까지는 좋아요. 예, 섬기고 모신다라는 것. 저는 사실 이거는 좀, 전 너무 사실 싫어요. 이런 말을 교회에서 우리 목회자, 담임 목사를 섬겨야 된다. 그리고 모셔야 된다. 왜냐? 예수님이 기뻐하는 관리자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르거든요. 결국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결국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사람은 섬겨야 된다. 이게 하나님의 관리의 원칙이에요. 더 높고 능력이 있으면 있을수록, 사회적 지위 그리고 영향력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섬겨야 되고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능력 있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모르겠어요. 저는 일단 지금 현재 많은 이제 신앙인들, 많은 교회 그런 모습은 이제 다 떠나서 그냥 우리는 이 모습을 주님 안에서 좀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세대에 과연 우리는 어떤 신앙의 모습을 찾아가야 될까? 본질적인 하나님이 기뻐하는 원래의 신앙 모습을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에 이 말씀대로라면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 능력 있는 자는 결국은 더욱더 섬김을 알아야 되고 더욱더 종이 되어야 돼. 희생을 하고 더 섬겨야 된다. 근데 반대로 섬김을 하는 사람, 자기가 정말 기쁨으로 하느님 안에서 정말 섬기는 자, 그런 자가 결국은 어떤 사람이 되는 거냐? 그런 사람이 능력자가 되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영향력 있는 높은 위치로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이게 지금 오늘 말씀에 이것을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한 사람 한 영혼이 정말 능력이 있다, 영향력이 있다의 평가는 결국 그 사람이 돈이 많다, 사회적 지위가 높다, 어떤 직위를 가졌다, 그게 아니에요. 섬김에 있어요. 섬김에. 정말 겸손하고 자기를 섬길 줄 알고, 사람들을 섬길 줄 알고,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사람, 그리고 그런 사람이 정말 영향력 있고 하나님이 우뚝 세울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45절 보면은 마가는 이 한 구절로 예수님의 그 본질에 있어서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구세주 메시아인데, 그런데 그가 온 이유는 결국은 섬기러 온 것이다. 그러기 때문에 결국은 구세주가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부터 살아갈 그 모습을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공하는 모습, 맞아요. 성공 좋아요. 정말 돈 많이 벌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좋아요. 근데 그 모습이 뭐냐? 결국은 돈 많고 좋은 직장을 갖고 높은 위치에 가고, 그게 아니라 정말 섬김이에요. 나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섬길 준비가 되었는지, 그것을 우리가 같이 좀 생각하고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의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지 한번 그려봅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그런 권력, 권위, 그거에 우리가 추종하고 그것을 원하고 하는 것이 아닌 정말 하나님 안에서 섬기는 자, 헌신하는 자, 겸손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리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우리가 겸손한 삶을 배워가길 소망하며 내일 또 만나요.